이 기억은 뭐지? 아니야, 이런 거 없었어. 있긴 없었다고! 케모노프렌즈 세룰리안 메이 크라이는 스팀에서 무료로 즐기실 수 있는 케모노 프렌즈의 게임입니다. 게임의 장르는 액션 RPG로 진행이 되며 던전처럼 바뀌어버린 자파리파크를 탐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던전을 탐험하다 보면 다양한 케모노 프렌즈를 구하실 수 있으며 케모노 프렌즈들은 만화에서 나왔었던 것처럼 그들만의 특징으로 도움을 주거나 적들을 공격합니다. 케모노 프렌즈들은 부를 수 있는 코스트 수가 정해져 있는데요. 이번에 한번 수달을 불러볼까요? 수달은 만화에서 나왔었던 것처럼 돌멩이를 갖고 노는 게 아니라 적들을 공격하고 특수 능력으로 진흙 함정을 무효화시켜줍니다. 또한 게임 내 등장하는 셀러리안들은 만화에서처럼 코어를 공격해야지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며 코어를 노려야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참고해야겠네요. 게임 내 그래픽은 전반적으로 좋다고는 할 수 없지만 케모노 프렌즈스러운 그래픽을 잘 나타내고 있으며 무료 게임인 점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케모노스럽다 하면 좋은 그래픽이고 일반 게임 그래픽으로 본다면 그닥 그렇게 좋은 그래픽은 아닙니다. 사운드 부분에 있어선 더빙은 전혀 없으며 음악 또한 원곡을 그대로 가져오진 못했는데 사실 이 게임은 팬게임에 비슷한 인디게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작권적인 문제가 있었을 것 같네요. 마치 홀로라이브 팬게임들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임성 부분에 있어서 무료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할만한 액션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으며 RPG적인 요소도 잘 갖추고 있기 때문에 케모노 프렌즈를 좋아하고 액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해볼 만한 게임입니다. RPG적인 요소로 만화에서 등장하지 않았던 럭키비스트 샵이라는 게 있으며 이 샵을 통해 서버를 강화시켜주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으며 서버를 강화시키기 위해선 게임을 진행하며 먹은 자파리 코인을 필요로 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 게임은 스토리도 좀 흥미로운데요. 케모노 프렌즈 1탄 이후의 스토리를 다루고 있으며 바다로 나갔던 서버 일행이 결국 인간을 찾지 못했고 자파리파크로 돌아왔을 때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니까 이딴 거 보지 마시고 차라리 이 게임을 하세요.